안녕하세요. 블러드코인 정보 채널 유튜브 부업왕입니다. 오늘은 블러드코인 무료 나눔 이벤트, 어, 이제 댓글 이벤트 추첨일인데요. 생각보다 정말 많으신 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. 저는 한 스무 분 예상했는데 지금 뭐 댓글이 뭐 백칠십이 개니까 와, 많이 참여해 주셨죠. 그리고 댓글 보니까 정말 또 많은 분들이 또 응원도 해주시고 취지도 좋다고 이렇게 이쁜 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는 이 이벤트를 이제 앞으로 더 자주 하고 어, 많은 사람들이 받을 수 있게끔 제가 이벤트 또 고민해가지고 계속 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지금 생각보다 이 경쟁률이 많이 세졌는데 어, 못 받으셨다고 해도 나중에 기회가 계속 찾아오니까 어, 제가 중복 지급은 안 할 생각이에요. 그래서 혹시나 다른 이벤트에 참가하실 때 기존에 받으셨던 아이디로 만약에 또 올리신다면 당첨되더라도 그분의 당첨금은 누락시키겠습니다. 그래서 신규분들이나 어 이제 당첨되지 못하신 분들 받을 수 있게끔 어 이렇게 제가 참고해서 할 테니까 어 못 받으셨다고 해도 다음 영상이 있으니 아쉬워하지 마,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정말 그래도 아직까지도 블러드코인을 많이 응원하고 계시고 블러드코인 이제 랜드도 사고 싶어 하신 분들이 많다는 걸 보고 희망을 받습니다. 이 블러드코인 사가 지금 뭐 조금 문제가 있지만 이 유저들, 이 착한 유저들에 의해서 이제 블러드코인은 또 앞으로 또 천천히 또 우상향 할 것을 예상하고, 제가 이 뽀튜브에서 이제 저도 처음 해가지고 이 추첨을 하게 될 건데, 어, 이 결과는 아마 신빙성이 있을 거예요. 이게 이 구독과 좋아요와 뭐 이 댓글 비율로 맞춰서 이렇게 추첨이 된다고 하니까 어 제가 이제 추첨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추첨을 진행하기에 앞서 이 블러드 코리아라는 어, 커뮤니티 사이트를 알려드릴까 합니다. 어, 구글에다가 블러드 코리아라고 치면 이 사이트가 뜨고요. 여기서는 이제 오래 전부터 이제 블러드가 걸어온 길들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어, 계속해서 정리해 주시고 그 정보 같은 것도 얻기가 상당히 좋습니다. 뭐 깔끔하게 그냥 뭐 블로그 포스팅 해 놓으셨고 다 보시면 여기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여기 접속하셔가지고 정보는 많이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카페보다 훨씬 글 보기가 좋고 요약하고 이제 더 추가해서 정보도 많이 올리시고 하니까 오셔가지고 하시고요. 그래서 뭐 댓글이나 글 쓰면은 또 포인트가 올라요. 저 뭐 출석해도 이제 뭐 포인트를 이렇게 막 주고 하는데, 이 포인트 모으면은 이거 가지고 뭐 블러드 코인으로 또 요 사이트에서 구, 교환도 해주고 하니까 뭐 알뜰살뜰 이제 뭐 이렇게 포인트 모아가지고 또 부족한 블러드 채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이제는 진짜 이제 추첨을 할 건데요. 제가 아홉 시 추첨이라고 했는데 지금 이 영상 올리는 시간이랑 뭐랑 해서 지금 여덟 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지금 그냥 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저도 이게 처음이라 이거, 이거 누르면 되나? 네, 댓글을 아주 불러오겠습니다. 백칠십삼 개 됐네요. 어, 어, 여기 중에도 또 이제 좋아요를 기록한 회원과 뭐 구독 이런 거 해가지고 몇 명은 누락됐네요. 아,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예, 해가지고 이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. 어, 다시, 다시 한 번만 또 불러올게요. 또 많은 분들이, 어, 당첨돼야 되니까. 네, 됐고 이제 진짜 추첨하겠습니다. 추첨. 자, 뭐 전부 다 일 등입니다. 한 분은 누구실까요? 추첨. 오, 강불코님 음성지원.
오, 멋있네요. 히히으. 저도 줄 서 봅니다. 흑흑한 공육.
어, 축하드립니다. 두 번째는 노대용님.
꼭 받고 싶습니다. 블러드 아이디 eodyddl 공공 이걸 보고 많은 사람이 유입됐음 좋겠습니다.
어, 네, 축하드립니다. 노대용님. 추첨.
아이디 그원디 블러드 대박나길 바랍니다. 코인 꼭 부탁합니다. 채널 대박나세요.
김계우인가요? 김계우. 김계우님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여기. 어, 재밌네요, 이거. 네.
좋은 이벤트 감사합니다. 아이디 suzuka eight.
어, 최진님, 어, 축하드립니다. 이게 내용을 좀 쓰-, 쓰면은 이렇게 음성 채팅 나오니까 좀 재밌게 쓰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어, 어,
아이디 gyeongchong.
어, 이경딱 유튜브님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한 네 분 했나요? 다음 분,
흥하시길 바래요. 떡상 가자. 아이디 acemoa77.
<laughs> 어, 박정근님 축하드립니다. 어, 이렇게 심심하지 않고 좋네요. 이 추첨할 때. 오,
좋은 취지 감사합니다. 꼭 블러드랜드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어, 네.
감사합니다. 아이디 edenysh.
리플 이공이공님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
구독, 좋아요 쿡 눌렀습니다. 블러드 정말 잘 되었으면 합니다.
기도님,
화이팅! 아이디 boy 칠칠공사.
음, 기도님 축하드립니다. 역시 구독과 좋아요 누르니까 이렇게 당첨되는 겁니다. 여러분 참고하세요. 그리고 이제 두 분 남았네요. 어,
정말 좋은 일 하시네요.
존,
부디 블러드가 대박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 기도 드릴게요. 우리 부자 돼 보자구요.
어, 문옥경님 축하드립니다. 어, 근데 아이디를 안 쓰신 것 같아요. 아이구야, 이러면은 이거, 이거 드릴 수가 없는데, 어, 이분은 제가 아이디 안 썼기 때문에 아쉽지만 재추첨 하겠습니다. 옥경님, 이거 다음부터 이 룰을 지켜주세요. 어, 아이디. 제가 마이크를 지금 자꾸 이렇게 방송하는 거라, 네, 다시 하겠습니다. 어,
evansto300 블러드랜드 고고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선세아님 운 좋게 당첨되셨네요. 옥경님한테 감사 메시지 댓글로 남기세요. 축하드립니다. 음,
아이디 미제이씨 공구팔 이벤트에 참여하게 돼서 영광입니다.
아, 종상님 축하드립니다. 와, 이렇게 어, 이벤트가 이제 이벤트 결과가 나왔고요. 제가 이 아이디 하나하나 다 이제 블러드 전송해서 전송하는 영상 찍어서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축하드리고요. 이번 이벤트에 당첨되지 못하셨다 하더라도 어, 또 기회를 계속 만들 거니까 그 기회 어, 놓치지 마시고 참가하셔가지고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네, 블러드코인 전송 예정이고요. 어, 이렇게 아이디 추출해 놨습니다. 어, 아이디는 오피 일일이로 보낼 예정이고요. 어, 확인하실 때는 여기 transaction에 회원간 거래에서 제 아이디가 아마 뜨게 될 예정이에요. 네, 보시면 이제 제가 이제 송금을 할 거고요. 송금하는 동안은 이제 마이크를 이제 꺼놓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전송 완료했고요. 어, 참가해주셔서 감사하고, 어, 앞으로 또 좋은 일 많을 거니까 블러드랜드 같이 응원할, 응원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